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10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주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건강하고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31절 말씀을 통해서 복음으로 인한 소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바울이 마게도니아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과 로마로 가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이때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드는 데메드리오가 동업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바울의 복음 전파로 자신들의 영업이 위태롭게 되었다며 소동을 일으키게 되는 내용입니다. 말씀 위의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1번을 봅니다. 내 삶의 방향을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결정하고 있습니까? 21절에서 22절을 보면 바울은 마게도니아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갔다가 로마까지 가고자 합니다. 이는 바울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선교 전략을 세우고 실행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그의 계획은 단순히 개인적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순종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삶의 방향을 정하고 동역자들과 함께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 삶의 방향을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결정하고 있습니다라고 했을 때 오늘 큐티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내 삶의 방향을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결정하리라고 믿습니다. 선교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직장을 구할 때에도 이사할 때도 여행을 할 때에도 또 교회를 옮길 때에도 모든 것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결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이 이사 계획을 세우고 집을 알아보고 있는데 성령님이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할 줄 믿고 저도 기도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결정한 것은 결코 후회하심이 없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2번을 봅니다. 나의 신앙과 가치관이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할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23절에서 26절을 보면 바울은 복음 사역이 에베소 지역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자 아데미 여신의 은신상을 만들어 생계를 유지하던 데메드리오와 같은 은장색들은 자신들의 이익이 위협을 받는다고 느껴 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야라는 복음의 진리가 우상을 만드는 그들의 근간을 흔든 것이죠. 이렇게 참된 복음은 내 삶 전체의 변화를 불러오며 때로는 기존 질서와의 긴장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신앙과 가치관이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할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라고 했을 때 바울은 아데미 여신은 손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신이 아니야 라고 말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에 소동을 일으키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진리를 말할 때 그 진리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죠. 과거나 현재도 마찬가지이지만 우리나라는 대대로 조상을 섬기는 문화가 팽배해져 있습니다. 마치 신처럼 명절에 제사를 드리죠. 이것은 우상이다라고 말하면 분쟁이 일어나고 가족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을 때 왕따를 당하고 도리어 핍박을 받았던 일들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내 신앙의 가치관과 세상의 가치관이 충돌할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앙의 가치관을 버리지 마시고 긴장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림 없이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3번을 봅니다. 나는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공동체에 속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27절에서 31절을 보면 데메드리오는 경제적 손실뿐만 아니라 아데미 신전의 명예와 위신이 떨어질 것을 염려하여 군중을 선동합니다. 이에 군중은 분노하여 바울의 동행자들을 붙잡아 연극장으로 끌고 갑니다. 이 소동 속에서도 하나님은 바울을 보호하십니다. 제자들과 심지어 지역 관리 중 바울의 친구들까지 그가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돕게 하시죠. 이렇게 하나님은 자기 종을 보호하시며 복음의 진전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공동체에 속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고 있습니다라고 했을 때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제자들과 지역 관리들에게 보호 도움을 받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는 사람들의 도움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사람들을 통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살아갈 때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반드시 그의 공동체에서는 함께 기도하고 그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실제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도움을 받아 어려움을 극복하는 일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큐티 하시는 분들도 교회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제 삶의 방향과 사역의 방향을 결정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세상 가치관과 충돌하는 상황에서도 진리를 타협하지 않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제가 속한 교회 공동체 속에서 고난 가운데 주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와 동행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